아, 어서오세요. 목이 꺾인다. 아, 좀 불편하실까요? 모바일 유저 배려. 모바일 유저가 아니라 모바일이요. 제가 죄송하지만 발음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. PC user 목 나간다. 알겠습니다. 정상적으로 어디 갔어? 요아소비 콘서트 가시게요. 예, 가고는 싶은데 이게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데가 아닌 거 알잖아요. <laughs> 1층이랑 2층 있는데 요런 거는 또 어디서 봐야지 좋냐. 1층. 솔직히 I랑 F는 관람은 포기하고 그 분위기를 열기를 느끼러 와야 돼요. 이번에 콘서트에서 뭐뭐 부르실라나? 아, 근데 아이돌이랑 군청이랑 밤을 달리다는 무조건 부를 거예요. 개인적으로 군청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 축복이랑 군청이랑. 뚜뚜루 뚜뚜뚜루 뿡 뚜뚜루 뚜뚜뚜루 뿡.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잠깐 10분 남은 이 시점에 요아소비를 검색해서 트위터 최신을 한번 뭐뭐가 있나 보자. 요아소비 네이비 춤 상황 아니씨. <laughs> 야, 개너무한 거 아니야? 와, 다들 지금 티켓팅 준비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은데? 감사합니다. 꼭 봐주세요. 예? 뭐지 이거? 제 머릿속에서 세계관이 충돌해버렸어요. 어머나 세상에, 이게 뭔 일이야. 야, 잠깐만. 야, 미쳤다. 야, 잠깐만. 얘들아, 내가 뭐 봤는 줄 알아요? 여기까지는 그래, 인터파크 티켓 뭐 이런데. 여기 봐봐. 지금 요거에 접속하고 있는 사람이 총 합쳐서 5,400명이라는 거잖아요. 여기 네이비즘 안 보고 계신 분도 있을 거 아니야. 요아소비 내한 취소됐대요. <laughs> 가짜뉴스. 아이돌 힘은 아이브나 보러 가. 곡 3개 이상 모르면 3분 남았기 때문에 저도 슬슬 준비 좀 하겠습니다. 자자자자, 가자 가자. 야, 잠깐만. 야, 미친 거 아니야? 8,000명 넘었어. 대기 지금 네이비즘만 8,000명 넘었어. 미쳤네. 이제 1분 남았기 때문에 내려놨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얘들아, 하유가 열심히 도전할게. 얘들아, 우리 살아서 보자. 빰빰빰 빠라라. <gasps> 야이씨 미친. 야이씨 미친. <laughs> 야, 나 300번이면 그래도 괜찮지 않냐? 야, 나 375번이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. 야, 좌석 몇 개야? 좌석 몇 개야, 얘들아? 야, 나 뒤에 2만 명 있는데, 얘들아? 슬슬 나 간다. 내가 얘들아 먼저 보고 몇 석 있는지 얘기해줄게. 가볼게. 일단 앞좌석 다 찼고요. 아니, 왜 결제 중이야, 미친. 아니, 두 석을 왜 두 개를 선택해. 오케이. 야, 얘들아, 내 됐어. 얘들아, 나 됐어. 와, 나 그래도 좌석 생각보다 잘 구했는데 얘들아. 아, 나 너무 아쉬운 게 나 4번 그 앞에 1, 2, 3, 4 있잖아요. 나 1, 2, 3, 4에서도 될 뻔했어. 근데 내가 실수로 좌석을 2개 눌러가지고 2개 예약할 뻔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렇지. 나 그것도 될 뻔했어 얘들아. 바로 뒤로 가기라도 다시 들어갔더니만 이미 털렸죠? 3, 4쪽 그 좌석이었는데. 하, 너무 빡세다. 잠깐만요. 왜 결제가 자꾸 안 되지? 결제했잖아 마 이 자식아. 됐다. 와! <laughs> 와, 지금 여러분들 지금 대기 순서 어떤 줄 알아요? 미친 것 같아요 지금. 예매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하는데 대기 순서 이래. 지금 나 너무 궁금한 거 있어요. <laughs> 빰빠라밤빰빰빠라밤빰빰빠라밤빰빰빰빰. 끝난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물어볼게요. 여러분들은 예매 성공하셨나요? 성공했으면 손, 실패했으면 발 한 번만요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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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와, 진짜? 나 생각보다 티켓팅에 재능 있을지도 얘들아. 자, 여기 봐봐요. 좌석이 이렇게나 많아요. 올매진이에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티켓팅 성공했고 저는 그러면은 빙하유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빙바 재밌었어요. 안녕.